SBS 그알과 연락을 하게 된 거예요. 그 연락을 통해서 이런 말을 한 바가 있습니다. 저희가 경찰서에도 안 간 게
7명의 낚시꾼이 SBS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죠. 저희가 경찰서에도 안 간 게, 이게 제보를 안 한 게, 경찰서에 안 가고 SBS 그 아래 먼저 연락을 했습니다. 목격자의 자발적으로 한 자신들의 진술입니다.
아직 안 갔다라는 거죠. 경찰서와 이제 연락을 취한 게 아니에요. 이거 제보를 안 한 게 이유가 괜히 걔 친구 꼴이 날까봐.
이유도 있죠. 뭐 여러 가지 뭐 개 친구 꼴 날까봐, 신상 알려질까봐. 뭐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주관적 개인적인 것도 포함해서 이유가 있는 거고, 이유보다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다? 경찰서 안 가고 그 아래 먼저 연락했다라는 것이 7명의 주장입니다.
저희들 신상이 털릴까봐 약간 이런 식의 언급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5월 10일 저녁 11시 30분이라는 거. 13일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 SBS가 먼저 연락을 취했고 그전에는 경찰과 연락을 취하지 않았다는 걸
저게 시간 나와 있죠. 5월 12일 날 이렇게 연락했다 이거죠. 그 아래 먼저 연락했다. 오늘 이거를 제가 커뮤니티에 올리고 전업주부님이 올리셔가지고 강추하는 영상으로 제가 올렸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전업주부님 분석도 한번 봐주시고, 저의 분석은 또 저의 해석과 저의 주장과 저의 분석이 별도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 올렸지만 다시 한번 올려드리는 건데, 5월 12일 날 이렇게 그 아래 먼저 연락을 했다라는 것이 목격자의 주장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게 거짓말이면 5월 12일 날 그 아래 먼저 연락했다라는 게 거짓말이면 다른 말은 더 볼 것도 없는 겁니다. 거짓말이 하나 드러나면 목격자, 증인, 거짓말, 목격자, 증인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참고 이런 분들이 혼동하시는데, 일단은 그냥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일단 신경 쓰지 마시고, 거짓말인 게 하나 드러나면 나머지에 대한 신빙성은 무너진다.
목격자들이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알 진행자도 다시 한번 언급합니다.
그리고 그 알 진행자도 이것을 재확인하고 있습니다. 검증하고 있죠.
경찰보다 우리에게 먼저 연락을 했다는 제보자 문씨라고 진행자가 직접 말하죠.
경찰보다 우리에게 먼저 연락을 했다는 제보자 문씨. 둘 다, 두 입장이 동일합니다. 제보자, 목격자, 그러니까 낚시꾼들도 경찰서 안 갔다. 그 알도 우리가 먼저 연락받은 거 맞다.
그런데 경찰 수사 중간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혀져
그런데 경찰 이야기는 다르다 이겁니다. 신의 한 수에서 정확하게 분석을 하셨죠. 경찰 보고서에는 5월 10일 날 자신들이 인지했다. 그 알한테 연락을 받거나 한 게 아니고 방송사를 거친 게 아니고 자신들이 인지했다라고 경찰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5월 10일 한강에서 낚시를 하던 목격자 7명을 인지했다. 알게 됐다는 거죠. 그러면 이 목격자들과 연락을 취하려고 노력은 했을 겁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0일 밤 11시 30분에 경찰과는 연락을 취하지 않은 채로 SBS 그알 제작진과 먼저 연락을 취했던 목격자들. 그러면은 경찰들은 안 몰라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무슨 상황인지, 낚시꾼들이 그 상황에 무엇을 했는지, 무슨 상황들이 있었는지 아직 모르고 있었던 게 맞는 겁니다. 그런데 5월 10일 저녁 6시 40분
그리고 또한 보고서 이후에 5월 12일에 찍혔더라는 사진이 하나가 드러났어요. 5월 12일 신의 한 수가 어떻게 입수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사진이 지금 있죠. 객관적으로 물증으로 5월 12일 날 경찰이 확인됐답니다. 즉 경찰이 5월 12일 날 인지하고 있었던 사실은 확인됩니다. 그렇다면 그 아래서는 신의 한 수에서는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 아니냐, 아니면 뭐가 잘못됐다. 당연히 그렇죠. 둘 의견이 틀리니까 A랑 not A는 both 같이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그 논리 사고 법칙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law of non-contradiction, principle of non-contradiction. 모순되는 건 동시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A랑 not A는 동시 존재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동시에 5월 12일 날 자기네들이 인지를 먼저 했다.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입니다. 그알이나 경찰이나. 그러면 나누면 됩니다. 그알이 거짓말하고 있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알이랑 제보자들, 낚시꾼들 말이 일치했잖아요. 그알이 거짓말이면 자기네가 직접 연락을 받았으니까 낚시들한테 낚시꾼들도 거짓말인 겁니다. 따라서 그알이 거짓말이면 낚시꾼은 이미 거짓말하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진술은 볼 것도 없어요. 어디 가서 명함을 내밀지도 못합니다. 증인이라고. 이미 거짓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거짓말하는 증인은 그냥 나머지 진술도 무너집니다, 여러분. 따라서 그알이 거짓말하고 있다면 뭐다? 게임이 끝난 거고요, 여기서. 만약에 경찰이 거짓말하고 있다면 저기 사진은 또 있잖아요. 5월 12일 날 저게 경찰들이래요. 근데 경찰이 거짓말이라며 이라고 확인해 보려 하니 사진이 있네요. 경찰이 맞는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지 않아요, 여러분? 그럼 경찰이 맞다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그럼 경찰이 거짓말이라면 그럼 아까 말한 SBS가 맞게 되죠. 그럴 때는 어떻게 됩니다? SBS가 이제 맞다라고 우리가 이제 가정하면 되겠죠. SBS가 맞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증인이 오염됐습니다. 수사기관에 먼저 가야 되는데 경찰이 근데 거짓말을 하기에도 사진이 있으니까 애매하긴 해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가정법으로 나눴잖아요. 가정법으로 가정적 추론. 그래서 이게 counterfactual이라고 얘기하는데 가정적으로 역으로 생각을 해본 겁니다. 따라서 어떠한 경우라도 제 주장은 목격자들 말이 신빙성이 없다 이거죠. 그 알이 맞다고 하면 오염됐다 이거죠. 민간한테 먼저 갔으니까. 그 알이 틀리다 하면 어떻게 된다? 제보자들이 이미 거짓말하고 있다 이거죠.
그 알이랑 제보자는 일치하고 있는데 그 알이 틀리다면 제보자들도 거짓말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어떤 경우라도 거짓말하고 있거나 증인이 오염된 둘 중에 하나 이거죠.
아, 마침 잘 오셨다. 여기 뒤가 저 옥수 장로교회. 저기 지하가 옛날에 슈퍼였는데 지금
네, 김부선과 이재명이 소송 중인데 김부선이 허언증 환자, 나는 그리고 이상한 소리 한다, 거짓말한다 이런 식으로 이재명이가 주장을 하니까 오히려 그게 그런 주장이 거짓말이다. 1년 동안 사귄 거 맞다. 이렇게 해서 3억 소송을 걸었습니다. 강용석이가 거기 김부선 대리인이고 이 소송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그럼 어떻게 이 사실 진실 싸움인데 소송이라는 것이 진실이라는 것이 사실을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입증을 하고 판단을 하는지는 1,000개의 사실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유적으로 쉽게 말해서 1년 동안 만난 것은 1,000개의 사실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정확히 숫자는 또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예를 들은 설명이지만 그렇게 구성된다라는 것이 핵심이죠. 그 1,000개의 사실이라는 것은 한 예로 1년 동안 사귄 거거든요. 연인으로서. 단순히 만난 게 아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어떤 연인 간에 흔히 알고 있는 우리의 여러 가지가 다 포함된 되게 자주 만났고 그 다음에 사적 공간에서 사적 연인들의 관계가 있었습니다.
이사 갔어요. 네. 이재명 씨가 저기서 맥주하고
예전에 슈퍼마켓 있던 곳에서 이재명 씨가 맥주하고 과자하고
과자 꼬시래기하고 제가 그 휴지가 떨어져서 휴지 하나
제가 휴지가 떨어져서 휴지 하나만 사다 달라 했는데
사오라고 그랬는데 손 크게 한 통.
손 크게 한 통을 사다 주셨다. 이것이 하나의 사실이 됩니다. 이것이 하나의 사실인데 그러면 이날 만날 날 사실이 몇 개일까요? 이날 만난 날 사실이 100개, 1000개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맥주랑 과자, 휴지를 사왔는데 맥주에 대해서 이야기한 기억이 날 수 있죠. 이 맥주 맛있다? 이거 뭐야? 얼마야? 과자, 이 과자 괜찮아? 이 과자 얼마고? 이 과자 살 때 어쩌고? 휴지는 왜 한 통 샀어? 아, 하나가 아니라 한 통을 그냥 널 위해 산 거야. 이런 게 다 사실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날 있었던 진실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진술을 하는 거죠. 우리 assertion, statement라고 표현하는데 철학적으로는 assertion, 자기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있었던 사실을 진실로 얘기하는 건데 김부선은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1,000개의 사실, 1년 동안 1,000개의 사실, 1,000개의 사실 더 될 수도 있겠죠, 여러분. 왜냐하면 1년 동안 만난 게 많으니까. 하루에도 100개 딱 정해져 있다? 아니죠. 100개가 넘을 수도 있겠죠. 휴지 그러면 이거 이 휴지 난 별로야. 이런 이야기. 모든 게 다 그게 있었던 역사적 사실이 김부선이 주장하는 겁니다. 이런 사실을 전부 부인하는 거예요. 이재명은. 그거 산 적도 없고, 왜냐 그거 산 게 입증이 되면 만난 게 되잖아요. 그날 집에 간 게 되잖아요. 따라서 나는 맥주 산 적도 없고 과자 산 적도 없고 휴지 산 적도 없고 맥주 갖고 이야기한 적 없고 건네준 적 없고 맥주 마신 적 없고 과자를 딴 적 없고 봉투를 휴지 갖고 이야기한 적 없고, 이렇게 다 부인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진실에 대해서 우리 특히 아시아라든가 우리나라 사람은 좀 정확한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우리가 서구랑 많이 다르게 교육받고 있기 때문인데, 이렇게 진실은 구성되고 사실은 구성된다. 그 세상은 비트겐슈타인이 말했죠. 죽을 때 나는 충분히 행복했다라고 말한 철학자. 역사를 바꾼 세상은 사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사실로 이루어졌다. 사실적 명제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했던 게 비트겐슈타인입니다. 미국에서도 그런 게 있습니다. 그 pragmatism도 비슷한 건데 2000년 동안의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을 깨 부수고 새 장을, 그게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새로운 것도 참고를 해서 새 장을 부숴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게 김부선인데 누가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적이 1000개의 사실이 하나도 없다. 아니면 이 중에 몇 개만 맞아도 김부선이 맞는 겁니다. 전체 부정, 전체 부인 이재명, 1000개 사실 주장 김부선.
처음으로 찾아주신 여기가 그 역사 현장입니다. 여기 한번 가보실래요? 꽤 큰 데가 오랫동안
슈퍼 있었다. 이런 이야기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사실이 되는 겁니다. 슈퍼가 있었다 없었다. 이재명은 나 슈퍼 모른다. 여기 슈퍼에서 네가 뭐 사왔잖아. 그런 적 없다.
했어요. 근데 옮겼대요. 예. 근데 슈퍼주니어 사장님은 누가
슈퍼 주인도 이제 사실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슈퍼 주인과의 만남, 관계, 대화,
이지 않나요? 그 사람들은 뭐 옥석 이거 슈퍼 갔는지 그리고
카드 내역. 사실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여러분 아시겠죠? 진실이라는 게 어떤 건지. 이재명이 이걸 다 부인하고 있는 겁니다. 다 연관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앞뒤가 모순 없고 자연스럽고 일관돼야 됩니다. Consistency. 그래서 하나를 부정하면 나머지도 다 부정을 해야 되는 거죠. 이재명이 전부 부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한쪽에 저쪽 피해자의 인권을 침해하고 있는 거죠. 명예를 훼손하고 있고 인격권을 훼손하고 있고 그 직업을 못하게 하고 있고 다른 사람들이 전화해서 고소해서 괴롭히게 하고 있고 그 딸의 배우 인생도 망가뜨리고. 이재명이 정치인이든 뭐든 공적 인물이든 아무것도 하면 안 됩니다. 이재명은 여러분. 이런 생 양아치가 없어요, 여러분.
카드 내역 띄울 줄 알고 나오겠어.
여기 와서 또 사적 공간에서 사적 관계를 맺었죠. 연인 관계. 여기서 있었던 일을 다 부정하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은. 그래서 여기 뭐 리틀 노미언부터 뭐 아시죠, 여러분? 수많은 그 이야기 있는데 제가 그걸 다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구성된다, 진실이라는 것은.
뭐 그때 국민들이 얼마나 비하면서 갔습니까? 저는 너무 딸 때 이렇게 악플에 시달려야 되고 는 지지자들한테도 사과 쫓겨나서 도망갔어요. 두 번.
네, 주진우도 관련돼 있죠. 그 주진우도 난 그런 적 없다, 이재명 따라서 그러는 거고, 이렇게 다 관련되는 겁니다. 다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한쪽 사람을 피해자 만들고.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기본적인 인생이 잘못되면 참된 명제도 나올 수 없을 뿐더러 피집사 초천재, 제가 그 얘기하는 겁니다. 기본적인 인성이 잘못되면 모든 게 다 연관이 돼요, 여러분.
이재명이 두 번 되고 저를 설득했어. 그래 이런 남자는
그 총각이라고 속였고 유부남이라고 드러난 뒤에도 불행한 결혼 생활하고 있다라고 속이고, 하나부터 열까지 입만 열면 거짓말입니다, 이재명. 이번에 뭐 대장동 게이트는 아무것도 아닌 거죠. 대통령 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난리가 나는 거죠. 국가가 사회가 난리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저리 가라요, 지금.
사귀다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뭔지 아세요? 입으로 옮길 수 없죠. 제가 오늘 많이 흥분해서 이제 그게 언제 통화했냐면 2009년이 내가 총각이라는 건 총각이라고 거짓말할 수 있어요. 이런 거는 결국에는
총각이 아니라고 발각되자 전화했다 이거죠. 누구 말이 맞는지 여러분이 판단하시는 겁니다. 이 배경, 지금까지 나온 배경, 또 정황, 간접사실 다 통합을 하셔가지고 김부선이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너 마약쟁이지?
너 총각이라고 날 속였니? 그렇게 얘기하니까
너 마약 전과 많지?
너 마약쟁이지, 너 마약 전과지. 사람의 과거 전과를 건드리고,
너 내가 그랬어. 야, 너 어떻게 나한테 총각이라고 거짓말할
야, 너 어떻게 나한테 총각이라고 거짓말할 수 있어?
수 있어요? 이런 뭐랬는지 아세요? 야, 달고 다른 년이
야, 닳고 다른 년이. 자기 연인이었고 자기랑 사귄 사람한테 저런 미친 소리 하는 거. 제가 양아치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웬만하면 제가 표현 잘 안 하죠. 초천재 피집사도 한두 번 제가 얘기한 적이 있어요. 오늘도 양아치라는 표현 쓴 적은 있는데 뭐 지나가면서 화가 나니까 하는 거고. 근데 이재명은 그 피집사 초천재 수준이 아닙니다. 공적 인물이잖아요. 근데 저렇게 자기한테 사귄 여인한테 자기가 사귄 사람은 보호하는 겁니다. 저런 남자 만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야, 닳고 다른 연인 이렇게 얘기를 하고,
너 처녀 애까지 낳은 년이 내가 총각이
처녀가 여기까지 낳은 연이 내가 총각이라는 걸 믿었어? 어느 정도 양아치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생 양아치도 이런 히틀러 수준도 아니고 시진핑 수준도 아닙니다, 지금.
그럼 누구 말을 믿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김부선 말을 믿는 거예요. 왜냐? 근거가 뭐냐? 김부선이 사실이라는 건 어떻게 확인한다, 여러분? 그동안 모든 사실, 김부선이 얘기한 모든 사실 1,000개를 모으는 겁니다. 이재명은 단 하나도 사실 인정 안 하는 거고, 김부선은 1,000개 사실을 assertion, 주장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증거가 없을 경우 어떻게 한다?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누가 더 자연스럽고 앞뒤가 맞고 구체적이고 상세하고 경험하지 않고서는 나올 수 없는지. 그게 중요한 이런 기준은 일반적인 기준입니다. 경험하지 않고서는 나올 수 없는 생생함. 도저히 만들어낼 수 없고 앞뒤가 자연스럽고 연결되고, 또 딸도 불렀잖아요. 증인으로. 딸이 있다 이겁니다. 자기가 말한 걸 입증할 수 있는. 1,000개의 사실 중에 딸이 한 100개만 입증하고 증언해도 김부선이 이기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재판이 잘못되면 제가 말한 판사들이 쇼하겠죠. 개쇼. 따라서 저는 재판 법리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고 진실은 이렇게 구성되고 이렇게 밝히는 것이다. 누가 맞는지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여러분. 또 여기에 뭐 좌파 우파 여기 개입되고 할 텐데 저는 그런 얘기 하고 싶지 않고 인간, 우리 사회, 우리 인류의 삶, 인간의 본성, 한 번 사는 삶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누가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김부선 지금 말한 게 다 거짓말이고 한 문장 한 명제, 한 명제 1,000개의 명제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재명은 다 부인하니까 저거 한두 개는 맞는 것 같은데, 한 10개 맞는 것 같은데 1,000개 중에, 그럼 김부선이 맞는 겁니다, 여러분. 이재명은 다 부인하니까.